오늘은 에스겔 9장 9절에서 11절까지 말씀 묵상합니다. 9장 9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읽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의 죄악이 심히 중하여 그 땅에 피가 가득하며 그 성읍에 불법이 찼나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으며 여호와께서 보지 아니하신다 함이라. 이러므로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그들의 행위대로 그들의 머리에 갚으리라 하시더라. 보라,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먹그릇을 찬 사람이 복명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내가 준행하였나이다 하더라. 아멘. 약속의 땅을 버리신 하나님. 하나님은 구원받을 백성 이스라엘의 그 죄악성을 보고 탄식하며 근심하며 깨어있는 사람들이죠. 그들에게 인을 쳐서 심판을 면할 방도를 마련하신 후 비로소 엄한 심판을 시행하십니다. 의인과 악인을 함께 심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공의의 속성입니다. 이마에 표를 받은 사람들은 누구인가를 우리가 묵상해 보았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중에 악한 세상을 본받지 아니하고 근신하고 깨어 기도하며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에스겔서에 나와 있는 이마에 표를 받은 사람들은 바벨론의 심판 가운데 구원받을 사람들이거니와 요한계시록 7장이죠. 동일하게 이마에 표를 받은 사람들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 각 지파당 12,000명 해서 14만 4,000명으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의미는 같아요. 이건 반드시 요한계시록 7장에 있는 이마에 표를 받은 14만 4천 명은 심판 중에 구원받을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에스겔서 9장과 연결해서 묵상을 해봐야 하죠. 그리고 분명한 것은 그 요한계시록 마지막 심판 때에 참여해야 될 14만 4천 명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언약의 백성이지 않습니까? 마지막 기회를 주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 회개하고 돌이킨 사람들이라고 보여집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내 성소에서 시작할 것이다 라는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심판이 성소에서부터, 그러니까 성전을 더럽힌 죄에 대한 하나님의 보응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거룩한 처소 성전을 더럽히도록 허락하신 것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서 우상 숭배함으로 그것을 더럽혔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그곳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성전이라고 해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그냥 평범한 건물에 지나지 않는 것이죠. 오히려 멸망받아 마땅한 하나님의 심판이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9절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의 죄악이 심히 중하다. 땅에는 피가 가득하고 성읍에는 불법이 가득 찼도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을 버리셨다. 여호와께서 다시는 보지 않으실 것이다. 이런 말씀하시네요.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버리시고 보지 않으신다. 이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여 부르신 이후에 세우신 영원한 언약이죠. 가나안 땅입니다. 창세기 12장 1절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너는 너의 고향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라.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하셨어요. 그곳에서 창대하게 만들어 주실 것이고 내가 너에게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내가 저주할 것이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라는 말씀하시면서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하나님 약속하신 땅이죠. 가나안 땅. 영원한 약속의 땅입니다. 그곳에 언약의 백성들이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이 살게 되죠. 그래서 족장들, 아브라함과 사라, 또 언약의 조상들이 그곳에 장사되어졌죠. 창세기 23장 19절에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를 가나안 땅 마므레 막벨라 굴 밭굴에 장사하였다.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다. 가나안 땅 헤브론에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믿음의 조상들, 특히 애굽의 총리가 되었던 요셉도 이곳에 야곱이 죽은 대로, 야곱의 유언대로 야곱을 이곳에 장사 지내죠. 창세기 50장 12절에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그를 위해 따라 행하여 그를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므레 막벨라 밭굴 헤브론이죠. 이곳에 장사였다. 아브라함이 헷 족속 에브론에게 밭과 함께 사서 매장지를 삼은 곳이었더라. 요셉 역시도 가나안 땅으로 자신의 해골을 가지고 올라가라고 유언을 남기고 생을 마감합니다. 창세기 마지막 부분이죠. 50장 24절 25절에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실 것이다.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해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실 것인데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게 맹세하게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맹세시킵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을 바라보면서 소망 가운데 살았습니다. 영원한 약속의 땅 가나안, 모세를 보내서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그 믿음대로 역사하시는 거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하지만 믿음이 없이 하나님을 광야에서 10번이나 시험한 가나안 1세대, 출애굽한 1세대 기성세대들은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모두 다 죽었습니다. 모세와 아론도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러니까 영원한 약속의 땅은 하나님께서 왕이 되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죠. 그러니까 이곳에 거주해야 할 언약의 백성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계명, 율법을 광야에서 주셨습니다. 또 죄를 용서받을 수 있도록 성막을 건축하게 하셨습니다. 성막을 만들게 하셨죠. 거룩한 백성들이 들어가 사는 땅. 하지만 이스라엘은 왕이신 하나님을 버렸어요. 성전은 우상으로 더럽혀졌습니다. 왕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리는 나라가 된 이후에 그들은 부패하고 타락하기 시작했죠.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던 때에 대략 BC 1250년인데요. 그때가 유다가 바빌론에게 멸망한 때가 BC 586년, 대략 660년이 지난 때에 하나님께서 그 성전을 떠나시고 그 땅을 버리십니다. 그러니까 이방인의 손에 그 땅을 넘겨주어 멸망당하고 성전은 더럽혀지고 말았습니다. 이 일에 대한 교훈을 얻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또다시 성전이 더럽혀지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으나 거부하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그 당시 헤롯 성전이죠. 46년간 짓고 있었고, 헤롯이 유대인들의 헌심을 얻기 위해서 지었던 성전이었는데요. 이것이 84년 지난 때에 완성이 됐으니까요. 그 성전을 하나님께서 더럽혀진 그 성전, 예수님이 들어가셔서 채찍으로 노끈을 만들어 다 엎으시고 장사하는 강도의 속으로 만들었다고 탄식하시면서 분노하셨던 그 성전을 우린 봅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 미워하신다. 과거의 역사 속에 분명히 기록하셨지 않습니까? 성전에서 우상성기와 악을 행하니까 하나님께서 크게 진노하시고 그 더럽혀진 성전을 이방인들에 의해서 더럽혔다. 그러니까 역사를 통해서 교훈을 얻지 못하죠. 이 땅에 찾아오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버리고 그 핏값을 자신들과 후손들이 받을 것이라고 소리쳤던 이스라엘, 로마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말아요. 2000년 동안 약속의 땅에서 쫓겨난 난민으로 살게 되죠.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성전의 자리에 이슬람 모스크가 세워져 있습니다.
우상의 제단이 세워져 있어요. 하나님께서 20세기 영원한 언약의 땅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우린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독립한 1948년 이후에 큰 부흥이 세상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 온 세계에 전파되고 우리 대한민국에도 이때부터 크게 부흥이 일어나기 시작했죠. 이 짧은 한 세대에 전무후무한 3차, 4차 산업혁명의 시기를 맞이하게 되고 ICT 산업의 발전으로 복음이 온 세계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모든 민족에게 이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고 증거되면 그때가 끝이다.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이제 모든 민족, 모든 족속에게 다 전파되고 있어요. 본인들이 받아들이지 않을 뿐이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의 죄악이 심히 중하다 그랬어요. 그 땅에 피가 가득하고 성읍에 불법이 가득 찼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처럼 피 흘리는 죄 절대 해서는 안 될 일인데요. 살인과 포악이 가득하고 불법이 가득 찼다. 그러니까 성전에 온갖 더러운 우상이 가득했으니까요. 이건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고 멸시하고 하나님을 버린 겁니다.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에 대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무지하다는 거예요. 무지하거나 아니면 무시하고 멸시하거나. 부지런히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책망하시고 회개하고 용서를 받으라고 기회를 주시며 참으셨지만 아주 오래 참으셨죠. 끝내 돌이키지 않음으로써 심판을 작정하시고 그 땅을 버리셨습니다. 그 이스라엘을 택하신 목적, 약속의 땅을 그들에게 허락하신 목적을 잃어버렸어요. 창세기 12장 1절 3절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잖아요. 복의 근원이 되라. 모든 족속이 너와 네 후손을 통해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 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의 말씀을 듣고 지켜 순종하는 의롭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 백성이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건데 하나님의 나라, 의의 거룩한 백성, 이게 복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하나님과 그분의 약속의 말씀을 버리고 우상을 선택했어요. 온갖 불법을 행하고 돌이키지 않는 이스라엘, 하나님이 그 땅에 함께 계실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마찬가지죠. 그 약속의 땅에 더 이상 살아갈 의미, 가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버리시는 거죠.
영원한 언약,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원한 언약이 있습니다. 레위기 26장이죠. 14절 이하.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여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어떻게 하신대요? 내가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을 것이고 내가 칼을 빼어 너희를 따르게 하리니 너희 땅이 황무하여 너희 성읍이 황폐하리라. 땅이 황폐. 하나님 약속하신 축복의 땅입니다만은 여기서 흩어진다고요. 민족 중에 흩어질 것이고 내가 칼을 빼어, 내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전쟁을 통해서 너희를 쫓아와서 칼뿐입니까? 전염병, 기근으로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고 예루살렘은 황폐한 성읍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약속이잖아요. 영원한 약속. 그러니까 약속의 땅에서 버리신다. 그 하나님의 언약은 순종과 불순종에 대한 축복과 저주의 언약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것은 신명기 30장으로 이어지죠. 16절 이하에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뭐냐? 그의 길로 행하는 것이고 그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는 것이다. 자, 정리가 아주 잘 되어 있죠. 하나님 사랑하는 것은 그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는 것이라고요. 그리하면 조건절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다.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조건절이죠. 내가 오늘 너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한다. 반드시란 말씀을 강조하시잖아요. 반드시 망한다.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의 날이 길지 못할 거야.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에게 증거를 삼는다 하셨어요. 하늘과 땅, <laughs> 이건 하늘과 땅이 사라지지 않는 한은 계속 유효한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내가 생명과 사망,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는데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며 그를 의지하라. 생명을 택하는 것이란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청종하며 그를 의지하는 것이다. 아멘입니다. 아주 분명히 요약되어 있잖아요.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신다. 어떻게 우리가 생명을 얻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먼저 회개해야죠. 죄를 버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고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사랑하여 그의 말씀을 듣고 지켜 순종하는 거예요. 그걸 의지하는 거예요. 그럴 때 그는 내 생명이 되시고 장수가 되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라고 맹세하신 땅에 내가 거주하게 될 것이다. 가나안 땅은 천국의 모형이죠. 영원한 하나님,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속에서 주님과 함께 승리하며 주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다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영원한 언약에 담겨진 하나님의 뜻을 잘 묵상해 보세요. 하늘과 땅을 불러 증거를 삼으셨잖아요. 다른 신을 섬기면 너희 날이 길지 못할 거야. 길지 못하죠. 여호수아 시대 BC 1250년경에 시작돼서 그래서 586년, 거의 660년 만에 쫓겨나네요. 북이스라엘은 그 이전 722년에 쫓겨났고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죠. 보내셨는데 이스라엘 또다시 버림을 받죠. 그리고 2000년 동안 흩어져 살아가는 이스라엘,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아 영원한 약속을 받은 민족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우상숭배와 불법을 행한다면 레위기 26장, 또 신명기 28장, 30장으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이 축복의 약속이 되거나 혹은 저주의 약속으로 이루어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우상숭배의 불법을 행하면 그 땅에 거주할 자격이 없다. 그래서 쫓겨나는 겁니다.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교훈을 얻게 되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서 쫓겨났다는 의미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영원한 언약의 백성인데요. 왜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는데요. 왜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못 들어가죠? 연결해서 묵상이 안 됩니까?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이 다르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의 공의의 속성은 절대 변하지 않아요. 마태복음 7장 21절 22절이잖아요. 너희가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 들어가는 거 아니야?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어우, 주여, 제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도 하고 귀신도 쫓아내고요. 병도 고치고요. 능력도 많이 행했는데요. 주님 뭐라고 하신다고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떠나라. 내가 너를 모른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라. 불법을 행하는 자는 못 갑니다. 그러니까 부지런히 하나님이 계명을 주신 것처럼 예수님의 계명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전케 하기 위해서 오셨다. 산상수훈 사도 바울을 통해서 기록하게 하신 바울 서신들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죄를 깨닫고 버리고 회개하고 용서받고 하나님이 세우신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말씀 묵상을 통해서 경건의 삶을 통해서 죄를 버리고 거룩한 삶, 의롭고 거룩하고 착함, 의로움, 진실함의 빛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살아있는 사람, 생명을 택한 사람들이잖아요. 갈라디아서 5장에도 나와 있죠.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 6장이군요. 육체를 위해서 심으면 썩어질 사망을 거두게 되고 성령을 위해 심는 자는 영생을 거둔다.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순종하는 삶으로 이어지는 것임을 잊지 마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이 새 언약이 되셨죠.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시면서 누가복음 22장 19절 이하에 성찬을 하시면서, 자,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야. 내가 이를 향하여 나를 기념하라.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다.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신 그 피로 이루신 새 언약이에요. 새 언약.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영원한 생명의 언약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 자녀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항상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주여 주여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주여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에스겔 시대의 하나님의 백성들과 동일하죠. 예루살렘 성읍에 온갖 우상과 살인, 불법이 가득했다고 합니다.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보응 10절이죠. 그러므로 결과잖아요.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긍휼을 베풀지 않을 것이다. 행위대로 그들의 머리에 갚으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행위대로 갚으시는 분이시지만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하나님은 결코 심판을 원하지 않아요. 처형을 원하지 않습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아나니 이것은 장래 평안을 주는 것이고 소망을 두고 장래 평안을 얻게 하는 거라고 주님께서 강조하십니다. 그러니 회개하고 돌이켜 용서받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세워져야 한다고 강조하시죠. 긍휼을 베풀기 원하신다니까요. 그런데 이제 더 이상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겠다고 말씀하세요. 돌이키지 않으니까. 이것이 바로 짐짓죄입니다. 고범죄, 죄인 줄 알면서 계속 그 악에서 떠나지 않는 거예요. 그럴 때 긍휼로는 심판을 실행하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개인적으로 인생을 마감할 수도 있어요. 회개하고 돌이키고 인생을 마감하게 되거나 아니면 예수님이 오셔서 마지막 심판 가운데 떨어지거나 산자와 죽은 자예요. 어떤 사람이 생명을 얻은 자인 걸 잘 생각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지켜 순종하는 자, 회개하고 용서받은 사람들이죠. 애통하는 자예요. 애통하는 자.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악을 행하면서도 돌이키지 못한 자신의 모습 때문에 안타까워하는 거죠. 패역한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부패를 보면서 타락하는 모습을 보면서 오늘 에스겔서에 이마에 표를 받은 사람처럼 탄식하는 거야. 이런 악을 보고 이야, 하나님의 도성에 이런 죄악이 가득하다니, 오늘날 하나님의 교회에 이런 우상과 악이 가득하다니, 이것 때문에 탄식하며 기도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생명을 얻을 사람들이죠. 애통하잖아요. 애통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 심판 시작되면 긍휼이 사라져요. 회개할 수도 없어요. 이제는. 더 이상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십니다. 예언의 말씀들이 예루살렘에 어떻게 역사적으로 성취되었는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확고한 의지의 약속.
보라 그러잖아요. 보라 보라. 장차 어떻게 이룬 거를 잘 생각해보라. 그렇다면 이 말씀을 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당연히 애통하고 회개했어야죠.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창세 이후에 없는 환란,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심판이 실행될 것이라고 예언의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24장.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 요한계시록 심판이 임박한 시대에 먼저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예수님께서 보내신 말씀입니다. 계시록 3장 19절, 19절 22절 마지막 라오디게아 교회죠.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고 징계한다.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이 마지막 시대에 심판이 임박한 시대에 하나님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있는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렇습니다. 회개하고 돌이켜야 한다고 외치고 계세요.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생을 마감하기 전까지 기회를 주고 계신다는 사실. 7절에 보라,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먹그릇을 찬 사람이 복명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내가 준행하였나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를 실행하겠다라고 하는 강력한 의지와 뜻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보라, 이거예요. 보라라는 말씀이요. 하나님이 실행하시겠다는 거예요. 이루어지나 안 이루어지는지 잘 보라는 겁니다. 지켜보라. 그러니까 예언의 말씀의 역사적 성취, 심판을 행할 천사들이 하나님의 명을 받아 준행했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성취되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책망과 교훈을 얻어 회개하는 자들에게는 용서, 회복의 은혜와 사랑으로 대하시고 무지하고 교만하고 완악하여 돌이키지 않는 자들에게는 심판으로 행하시는 하나님의 공의죠. 행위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고요. 요한복음 5장 26절 이하에 말씀하시죠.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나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입니다. 이스라엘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참감람나무와 돌감람나무로 나무의 가지로 로마서 11장에 잘 비교하여 말씀하고 있어요. 19절에 그러면 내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이 돌감람나무 가지인 이방인들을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 믿고 구원받아 유대인들 언약의 백성에 접붙이게 하셨다는 뜻이에요. 옳도다 그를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믿지 않음으로 꺾였고 이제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전파되고 있다는 뜻이겠죠. 높은 마음을 품지 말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이방인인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오히려 도리어 두려워해야 한다. 하나님이 원가지도 아끼지 않고 잘라내셨는데 너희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이런 말씀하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도 찍힌 바 되리라. 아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섬겨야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이방인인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았으니 참감람나무 언약의 백성들에게 잘라내는데 우리 어떠하겠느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을 섬겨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백성, 영원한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이죠. 아브라함의 후손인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정말 오랫동안 참고 계시네요. 하지만 그들은 왕이신 하나님을 버렸어요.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리는 삶을 지나가면서 결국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시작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성전에 우상이 가득하고 그 성읍에 불법이 가득하고 온갖 피 흘리는 죄가 가득한 이방인들보다 더 큰 악을 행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부지런히 선지자를 보내서 회개하고 돌이켜 용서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지만 그들은 끝까지 거부하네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그들을 기다려 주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긍휼 없는 심판이 시작될 것이다. 하나님 그 약속의 땅을 버리셨네요. 버리셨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잘 생각하게 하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으나 그리스도를 거부한 이스라엘 어떻게 되었나요? 네, 2000년 동안 이방에 흩어져 살았습니다. 지금도 그 성전 자리에 모스크 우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주여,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희들 생명을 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해야죠. 그것은 곧 주님의 말씀을 잘 듣고 지켜 순종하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원 가지인 이스라엘도 잘라내셨는데 이방인 중에 구원받은 저희들이야 어떻겠습니까? 너희도 찍힌 바 되리라. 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항상 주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의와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겸손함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오실 주님 앞에 우리의 성령이 거하시는 이 마음의 성전을 정결하고 깨끗하게 지켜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